안녕하세요. 오늘의 고민 작가 김유은입니다. 요즘 가장 걱정은 어떤 건가요? 잠도 안 오고 혼자서만 견디기 힘드시다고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 저는 이십 대 후반 직장인 여자입니다. 얼마 전에 소개팅으로 만나서 연애를 시작하게 된 다섯 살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 아직 만남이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만나면서 둘 사이에서 생기는 문제는 없었습니다. 그런데 술을 마시다가 남친이 조금 취했었는지 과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자기는 예전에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도박을 했었다고요. 초반에는 돈을 좀 땄었는데 많이 잃게 되어서 빚도 생겼다가 겨우 갚았다고, 그래서 그 뒤로는 안 하고 있다고 제게 말했습니다. 저는 이 남자와 진지하게 오래 잘 만나보고 싶은데 도박을 했던 사람이라는 게 꺼려집니다. 다른 날에 맨정신으로도 한 번 더 제가 그날 밤에 했던 이야기가 맞냐고 물어봤습니다. 남친은 걱정 말라고, 다시는 그런 거 도박 안 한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데 믿어도 될까요? 아니요, 절대 믿지 마세요. 불법 도박은 범죄예요. 그리고 빚을 져가면서 도박을 했다는 점에서 이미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사람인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. 자기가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도 망각한 채 아둔한 욕망에만 눈이 멀어서 끊어내질 못했던 최악의 사람이 과연 정상적인 사고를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?
Nope.
아니요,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도박은 중독이에요. 그래서 전문가들이 아예 시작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. 이 사람은 다를 것이다. 끊어낼 수 있을 것이다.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는 있을 텐데 그럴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. 잠깐은 끊을 수 있겠죠. 안 할 수 있어요. 빚도 이제 막 갚은 상태일 거고 판돈으로 쓸 돈도 없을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돈이 조금 모아졌고 여유가 생기면 다시 도박을 찾을 겁니다. 손이 잘리면서도 포기하지 못하고 돈이 없으면 집문서까지 내놓고 하는 게 도박입니다. 남자는 자기가 절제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인 양 말할 거예요.
Nope.
뭐 이제는 그런 사이트 클릭도 안 할 거다. 도박 같은 건 관심 없다라고요. 절제력이 강하고 그렇게 판단력이 좋은 사람이었다면 애초에 시작도 하지 않았겠죠? 뭐 백 번 양보해서 시작까지는 어쩔 수 없이 했다면 빚을 내서 할 만큼 멈추지 못하지는 않았을 거예요. 벌써 그 남자가 했던 말에 어폐가 있잖아요. 절제력이 좋다면서 자신의 인생을 바닥까지 추락시켰다는 게 말이 안 되죠.
사연자분도 사연에 꺼려지신다고 표현을 하셨죠. 누군가를 만나려고 하는데 뚜렷하게 범법행위가 있는 사람을 굳이 포용하면서 만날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아는 사람 중에도 도박에 손을 댔던 사람이 있어요. 뭐 학생 때 도박을 재미삼아서 했다고 했던 사람이 서른이 다 되고 나서도 도박빚이 생겼어요. 본인은 갚을 능력도 없어서 부모님이 갚아줬습니다. 그 사람은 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다시는 안 하겠다. 도박은 내 인생에 절대 없다. 아니요, 이젠 더 큰 빚이 생기겠죠. 옛말이 다 맞는 것은 아닌데요. 도박을 했던 사람과는 아예 연을 끊으라고 해요. 친구도 하지 말라고 하죠. 결국 돈을 빌려달라는 말을 하거든요. 도박하게 빌려줘 라고는 안 하겠지만 뻔한 거죠. 친구도 하지 말라고 하는 인간관계를, 그런 사람을 굳이 연인으로 만드시려고요. 더 오래 만나고 깊이 마음을 주기 전에 그 사람의 실체를 알게 되신 건 다행입니다. 단호하게 하루빨리 이별을 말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고민 잘 들어보셨나요? 여러분은 사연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? 사연자분께 응원의 말을 해주셔도 좋고요. 떠오르는 따뜻한 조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혼자서 갖고 있는 고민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기재되어 있는 메일이나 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고민은 항상 여러분의 고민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